전라북도 순창군의 훈몽재 선비의 길 조성 사업이 막바지에 이른 가운데 예정대로 올해 말까지 모든 공정이 마무리될 전망입니다. 순창군이 2015년부터 추진 중인 훈몽재 선비의 길 조성 사업은 조선시대 인종의 스승이었던 김인후 선생이 후학양성을 위해 지은 학당인 훈몽재와 대한민국 초대 대법원장인 가인 김병로의 생가터를 잇는 역사문화 탐방로를 조성하게 됩니다. 총 사업비 16억 원이 투입된 이번 사업은 선비의 길 조성, 훈몽재 대학암 주변 쉼터 및 포토존, 수변 전망대 설치를 비롯한 내장산, 추령장성촌, 산림박물관과 연계한 서부권 관광코스를 개발할 예정입니다. 특히 청정지역 순창의 자연 그대로의 모습과 어우러진 역사문화 탐방로의 경우 석보 유원지 진입 구간을 황토 포장하면서 살아 숨쉬는 생태계 그대로 재현하고자 노력했습니다. 또 선비의 길 400m 구간에는 데크를 설치해 관광객들이 걸으면서 강과 숲 등 자연의 정취를 느낄 수 있도록 조성했습니다. 한편 군은 훈몽재 선비의 길 조성을 통해 조선 유학과 관광이 결합된 문화유산 공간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선비의 길 조성 사업을 통해 그동안 유학 강의에 치중했던 훈몽재와 초대 대법관인 가인 김병로 선생 생가 등 지역에 산재한 문화자원을 엮어 걸으면서 나라를 생각하는 강직하고 청렴한 선비정신을 기릴 수 있도록 자연 친화적인 공간으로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K-LAN 유희광입니다.